아, 지금 저 굉장히 오버핏으로 오늘 입고 나왔는데 이런 오버핏 하면은 가장 대표적인 브랜드가 바로 헤드메이너입니다.
엘브이엠에이치 finalist다운 굉장히 과감한 패턴의 옷을 선보이는 브랜드가 바로 헤드메이너입니다.
헤드메이너랑 커스텀멜로의 콜라보를 볼 수 있는 오늘 성수 매장에 와서 재밌게 옷 소개시켜 드릴게요. 헤드메이너 하면은 굉장히 오버핏 실루엣의 제품들을 잘 만들어내는 브랜드인데 커스텀멜로우가 또 코오롱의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원단까지 굉장히 신경 쓰셔서 이번에 옷을 출시했습니다. 그냥 보면은 되게 일반적인 코트라고 보실 수 있지만 아브라함 문 원단을 사용하셨어요. 디자이너가 만든 것 같은 이런 옷에다가 클래식한 원단을 사용하셔갖고 되게 유니크한 옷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이런 double breasted 롱코트도 좋지만 저는 요즘에 피코트를 굉장히 즐겨 입고 있거든요. 이제 피코트 중에서도 굉장히 기장이 긴 피코트예요. 이것도 헤드메이너의 터치가 들어갔기 때문에 사이즈는 굉장히 오버하면서도 원단은 아브라함 문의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만져보시면은 굉장히 도톰한 게 특징이고요. 기모감이 있는 원단을 사용해야지 이런 코트들은 따뜻하게 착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촉감으로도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기모감이 있는 코트입니다. 이거는 일반적인 피코트랑 다르게 이제 벨트도 별도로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연출을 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되게 독창적인 피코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헤드메이너 제품 중에서 저는 룩북에서 굉장히 재밌게 봤던 제품이 이 점프수트예요. 확실히 디자인 포인트가 되고 그냥 이렇게 단품으로 입었을 때보다 헤드메이너의 코트랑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연출해서 입으면은 진짜 멋있을 것 같거든요. 헤드메이너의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기장감이 길기 때문에 그냥 운동화랑 신는 것보다는 사실 부츠에다가 shoe in해서 신으셨을 때가 훨씬 더 멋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점프수트 같은 유형도 있지만 그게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좀 대중적으로 많이 착용할 수 있는 이런 초어 자켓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감에도 이제 되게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처리하셨고요. 탭도 헤드메이너라고 이제 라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 일반적인 초어 자켓은 이제 버튼 플라이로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지퍼랑 버튼 플라이 두 개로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응용해서 입으실 수 있거든요. 그런 게 좀 재밌고요. 바지도 굉장히 특이한 스트라이프 팬츠가 나와 있습니다. 실루엣이 대부분 이렇게 되게 벌룬 핏으로 나온 바지가 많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착용하셔도 좋지만 헤드메이너의 제품을 가장 멋스럽게 입는 방식은 스트링을 조이신 다음에 부츠에 넣어서 입으실 때가 굉장히 멋있거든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풀어서 연출하시고 또 이렇게 줄여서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재밌는 바지입니다. 헤드메이너는 팝한 컬러의 제품들을 되게 위트 있게 풀어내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파격적인 스카이 블루 그리고 베이지 이렇게 두 가지 제품으로 출시되었는데 저는 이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실루엣은 굉장히 독특하게 이제 풀어내고 계세요. 다운이나 구스나 이런 게 충전된 패딩이라고 생각했는데 다 솜으로 충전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환경도 생각하는 디자이너라서 친환경적인 소재로 재밌게 디자인을 풀어가서 이런 포인트들도 되게 재밌었고요. 그러면서도 이제 기능적인 면까지 같이 가져가서 보기에도 멋있고 입었을 때도 좀 기능적으로 훌륭한 옷이라고 생각해요.
이 제품은 위아래 이렇게 셋업으로 입어도 멋있지만 보여드린 스트라이프 초어 자켓에 같이 매치해서 입어도 너무 멋있습니다. 쉽게 만나볼 수 없는 헤드메이너의 제품을 커스텀멜로우랑 콜라보를 했기 때문에 되게 좋은 기회에 체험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물론 헤드메이너 제품들도 너무 멋있지만 커스텀멜로우 자체로도 너무 멋있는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계세요. 어, 남성분들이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착용하는 그런 항공 점퍼 유형들도 특정 스타일을 복각했다기보다는 완전히 커스텀멜로우의 색깔로 항공 점퍼를 해석하신 것 같고요. 전체적인 실루엣 이런 게 어디에 치우치지 않는 되게 현대적인 느낌으로 제품을 해석하신 것 같아요. 좀 클래식한 느낌의 엠에이원을 좋아하신다면 이런 제품들을 아마 많이 가져가실 것 같습니다. 되게 고급 라일론을 사용하셔서 각이 되게 잘 잡히고요. 이중 립으로 되어 있어서 원래 엠에이원에 있는 디테일을 사용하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이렇게 그레이도 있고요. 매일매일 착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블랙도 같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그라파이트 색깔이 조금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 요즘 젊은 분들이 가장 많이 입는 패딩의 실루엣은 상의는 좀 bulky하면서 크롭한 유형의 패딩들을 많이 찾으십니다. 어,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커스텀멜로우에서 fishtail 파카를 굉장히 멋있게 만들었는데 거기에 이너가 너무 좋아서 그걸 독립상품으로 만든 게 이 제품입니다. 어, 기존의 커스텀멜로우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뭐 특정 컨셉들을 먼저 떠올리실 거예요. 뭐 preppy look, 뭐 아이비리그 룩에서 약간 modify된 형태의 제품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이번 시즌부터는 그런 색감들은 좀 덜어내고 커스텀멜로우의 새로운 제품들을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보셨던 뭐 블랙 라벨, 화이트 라벨들은 점차적으로 이제 사라질 예정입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멋있고 과감한 패턴으로 만들어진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 어, 언뜻 봤을 때는 좀 벨벳 느낌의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이건 데님의 코팅을 먹인 그런 느낌의 제품인 것 같아요. 되게 웨어러블하게도 입으실 수 있고 블랙이기 때문에 상의에 어떤 거를 매칭하더라도 되게 세련된 연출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런 셋업으로 입으셔도 되게 좋지만 아쉽게도 이 제품은 너무 인기가 많아서 상의는 지금 품절인 상태거든요. 블랙이랑 같이 가져갈 수 있는 테리 소재로 만들어진 round neck 니트도 있고요. 그리고 기본 스웨셔츠, 테리 소재로 만들어진 카라 니트도 있고 그냥 기본 round neck 니트도 같이 있습니다. 이런 베이직한 아이템들은 지금 보여드린 블랙 말고도 다양한 색상으로 출시되었거든요. 그래서 커스텀멜로우 하면은 코트를 굉장히 잘 만드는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수트도 많이 입고 커스텀멜로우의 이런 코트들도 많이 착용했었는데 코트가 매 시즌 되게 멋있게 나옵니다. 헤드메이너도 물론 oversizing 제품들을 되게 멋스럽게 잘 만들어내는 브랜드지만 커스텀멜로우도 한국인 체형에 맞게 되게 오버사이즈 제품을 잘 풀어내는 브랜드예요. 이 제품은 기본에 굉장히 충실하면서도 오늘 숄카라로 처리해서 이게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되고요. 자칫 부담스러울 수 있는 이런 허리 벨트 장식도 안쪽에 이렇게 달아 놓으셔서 허리 실루엣도 살리면서 디자인적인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뒤쪽 면에는 이제 허리 벨트가 보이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보여지는 느낌도 굉장히 좋거든요. 뭐 엠육오 fishtail 파카를 비롯해서 다양한 fishtail 파카들이 많이 출시되는데 기본적인 fishtail 파카는 이런 거에 되게 슬림한 라이너가 들어가 있어요. 구스재가 충전되어 있는 이런 패딩 후드를 사용한 이런 라이너를 사용하셨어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단품으로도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독립 상품으로 저 제품이 출시된 거거든요. 라이너랑 외피까지 거의 완벽한 상태고요. 다른 데서는 요즘에 다 내피 외피를 분리해서 파시는데 이거는 하나에 묶어서 이제 파시는 것도 좋았습니다. 프라우드 앤 구스로 충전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가볍고 실용적인 그런 제품입니다. 커스텀멜로우가 전통적으로 잘하는 게 이런 체크 셔츠입니다. 다양한 유형의 체크 셔츠가 있지만 저는 지금 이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즘에 브라운에 좀 꽂혀서 그럴 수도 있는데 되게 클래식하면서도 가을 겨울에 입기에 너무 예쁜 체크 셔츠인 것 같아요. 이런 체크 셔츠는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도 너무 멋있지만 니트랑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었을 때도 되게 멋있고 허리춤에 벨트처럼 연출해서 입으셔도 되게 멋있는 아이템입니다. 헤드메이너만큼이나 눈을 딱 사로잡는 그런 코트가 하나 나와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요. 이 코트는 굉장히 고급 원사를 사용하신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보시면 기모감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는 이 자체로 너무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났어요. 이런 제품들은 사실 다 포멀하게 갇혀 있기보다는 잠깐 외출할 때 깃 세우고 쫙 이렇게 좀 매고 입었을 때가 되게 멋있는 제품이에요. 지금 비건 레더를 이용해서 약간 오버한 실루엣의 가죽 자켓을 만드셨습니다. 천연 가죽에서는 연출할 수 없는 이런 독특한 크랙 가공이 들어간 이런 가죽 자켓을 만들어내셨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가볍고 입었을 때 실루엣이 약간 상단은 bulky하고 크롭한 기장감이라서 요즘 느낌에 굉장히 잘 맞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이제 카라 장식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도 물론 멋있지만 좀 캐주얼하고 경쾌한 무드를 즐기시는 분들은 요런 후드 자켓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천연 가죽을 사용하면은 이 패널을 쪼개서 만드셔야 되는데 인조 가죽이기 때문에 이제 패널 없이 이렇게 매끈하게 만들 수 있는 게 또 재미거든요. 이렇게 검은색도 있고 이제 올리브 그린색도 있습니다. 가죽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좀 빈티지 워싱이 들어간 요런 제품을 좀 데일리하게 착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코트만큼이나 굉장히 도톰한 울로 만들어진 후드 니트고요. 기모감이 상당하기 때문에 거의 라이너를 입은 것 정도로 따뜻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이번 시즌에 출시된 커스텀 멜로우의 다양한 니트들 중에서 제가 되게 재밌게 봤던 니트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여우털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줄 알았는데 어, 이 촉감이 여우털이랑 비슷해서 그렇게 네이밍을 하신 거래요. 그리고 이제 fox blended 가디건도 나와 있습니다. 뒤에도 귀엽게 스티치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캐주얼하고 경쾌한 느낌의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 좀 옷 좀 즐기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장모의 round neck 가디건이 인기가 되게 많은데 몬스터 주식회사에서 셜리번이 연상될 정도로 셜리번을 만지는 듯한 그런 촉감이 들어서 되게 재밌고요. 이거 입고 나가면은 셜리번 소리 <laughs> 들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커스텀 멜로우에서는 출근해서 입을 수 있는 옷도 만들고 주말에는 좀 멋도 내는 그런 남자의 이미지를 그리면서 옷을 많이 출시하셨어요. 그래서 앞서 보여드린 제품들은 좀 주말에 꾸미는 남자들을 많이 보여드렸다면은 지금 뒤쪽 섹션에 마련된 제품들은 출근할 때 입기 좋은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아이보리 울 자켓도 있고요. 이것도 원단은 너무 훌륭하고 좋습니다. 넥라인도 니트 짜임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게 되게 고급스러운 요소라고 생각해요. 캐주얼하게 생각될 수 있는 이런 초어 자켓들도 되게 고급스럽게 이제 마감을 하셔서 되게 클래식한 옷으로 재밌게 해석을 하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시리즈를 촬영하고 왔는데 시리즈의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라파이트 자켓이 있거든요. 코롱의 형제 회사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커스텀멜로우의 느낌으로 라파예트 자켓이 연상되는 이런 제품들이 나와 있어요. 시리즈 제품보다는 훨씬 더 간결하고 핏이 좀 루즈하기 때문에 좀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제 셔츠랑 바지 셋업으로 나와 있는 제품이 있는데 요즘에 가장 인기 있는 이런 랩 가공이 들어간 기모감이 있는 그런 원단으로 만들어졌고요. 주름이 진 이런 느낌이 있어서 이런 거는 세탁해도 크게 변형이 되지 않고 계속 오랫동안 입을 수 있거든요. 이런 셔츠 셋업도 나와 있어요. 군의 필드 팬츠를 모티브로 만든 바지들이 많이 나오는데 엉덩이춤에 side adjuster를 다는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는 것 같아요. 앞면에 이렇게 플리츠가 들어가 있어서 커스텀멜로우가 전통적으로 잘했던 오버한 실루엣의 팬츠를 만들어내셨습니다. 이런 타이프라이터 셔츠 같은 것들도 나와 있고요. 커스텀멜로우에서 잘하는 상단에 밴드가 들어가 있는 이런 데님들도 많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전체가 다 밴딩 처리된 제품도 있지만 앞면은 그냥 이렇게 버클 장식이 되어 있고 뒷면에만 밴딩이 들어간 제품이 있습니다. 네, 동일한 제품 중에서는 전 이런 블랙 데님 팬츠가 너무 좋더라고요. 입어보면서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되게 벌룬 핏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되게 멋있는 제품이에요. 남성분들이 대중적으로 가장 사랑하는 색깔인 블랙 제품에는 더 많은 제품들이 나와 있어요. 이런 초어 자켓의 울 버전도 출시되어 있고요. 겨울철에 가볍게 레이어링해서 입기 좋은 이런 패딩 베스트도 있고요. 인조 스웨이드로 만들어진 이런 셔켓도 있습니다. 다른 제품들에서는 천연 가죽 제품들을 잘 선보이지 않는데 딱 무스탕에서만 만들어내셨거든요. 그냥 이렇게만 보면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입으면서 핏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메이너 커스텀멜로우 콜라보 제품 중에서 제가 가장 먼저 입어보고 싶었던 제품들로만 먼저 착용해봤습니다. 하의에 착용한 제품은 헤드메이너에서 나온 스트라이프 팬츠입니다. 이제 유도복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도복처럼 실루엣이 굉장히 루즈하고요. 주머니가 살짝 이렇게 빠져있는 디자인적인 변형을 해서 이제 단추도 다시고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이제 만드신 그런 게 이제 좀 재밌는 바지입니다. 다 푸셔서 입을 수도 있지만 이제 부츠랑 연출해서 입으실 때는 스트링을 이렇게 조여서 부츠에 이제 넣어서 입는 형태로 입으시면은 더 멋있게 즐기실 수 있어요. 오늘은 좀 볼드한 신발을 신고 왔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서 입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운 연출인 것 같아요. 헤드메이너 제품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코트를 입어봤습니다. 좀 큰 코트를 입으실 때는 이렇게 뒤로 이렇게 잘 제껴지는데 올바르게 코트를 착용하는 방식은 목에 이렇게 딱 걸쳐지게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올바르게 착용하시고 정 사이즈를 입었을 때 이렇게 예쁜 핏으로 떨어집니다. 사실 핏이 되게 크기 때문에 사이즈를 한 개 다운해서 입으시는데 사실은 저는 이렇게 정핏으로 입었을 때가 가장 예쁜 핏이라고 생각해요. 입었을 때 기모감도 있고 이제 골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굉장히 좋은 원사를 사용했습니다. 이게 기모감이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따뜻한 게 특징인 코트예요. 이 제품은 이렇게 벨트도 달려 있거든요. 근데 벨트를 이렇게 묶어서 연출하는 것도 해봤는데 좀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고요. 이거를 가볍게 그냥 주머니에 넣고 입었을 때가 가장 예쁘게 코트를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버한 실루엣을 굉장히 잘 만드는 브랜드답게 double breasted 코트도 진짜 오버한 실루엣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이제 백을 착용하는데 지금 헤드메이너 제품의 백 사이즈는 요 정도의 핏감입니다. 거의 손등을 다 덮을 정도로 굉장히 messy한 기장감, 종아리까지 내려오는 엄청나게 긴 기장감의 코트예요. 헤드메이너의 원래 제품은 이거보다도 훨씬 더 루즈한 핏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한국식으로 좀 해석된 적당한 핏은 한 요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좀 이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서 한 치수 작은 사이즈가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치수 작은 느낌의 헤드메이너 double breasted 코트는 요 정도 사이즈감입니다. 구십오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긴 기장감이고요. 한국에서 일반적으로 오버핏 사이즈의 코트라고 하는 그 정도의 루즈함과 그 정도의 기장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제품 역시 아브라함 문의 고급 원단을 사용했고요. 고급 원단에서 나오는 되게 고급스러운 발색감이 특징입니다. 대리석 빛깔이라고 해야 되나? 노란 빛깔, 그레이, 화이트, 이게 되게 오묘하게 조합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디자이너 브랜드답게 이제 어깨각이 딱 직각으로 사는 게 되게 멋있습니다. 사실 이런 게 되게 파워풀하고 디자이너 옷을 입는 이유거든요. 좀 과감한 시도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제품 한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헤드메이너의 철학이 담긴 옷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런 전체적인 실루엣도 헤드메이너가 추구하는 굉장히 오버한 실루엣이 들어가 있고요. 충전 소재도 이제 솜으로 다 충전되어 있습니다. 친환경 소재를 사용해서 좀 환경도 사랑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이 좋고요. 뭐 무엇보다도 이런 실루엣과 이 원단이 주는 그런 힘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스카이 블루는 잘 사용하지 않는 색깔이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이 제품은 위아래가 셋업으로 나오는 제품이지만 저는 이렇게 스트라이프 팬츠랑 입었을 때 진짜 디자이너 옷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전체적인 실루엣도 되게 마음에 듭니다. 어, 이거 하나 사가고 싶은데요. <laughs> 이 제품은 뒷면에는 이제 주름이 없고 전면부에만 스트링이 있어서 이렇게 주름이 생기게 만들어진 디자인입니다. 안에 스트링을 주셔서 이렇게 주름을 잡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겉면에는 돌출되는 거 없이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이런 것도 되게 좋았습니다. 좀 개방감을 위해서 상단에 한 두 개 정도는 풀고 입으셨을 때가 저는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아더칼라 제품을 입어봤습니다. 이 제품은 베이지 색깔이거든요. 이제 베이지색인데 이제 평범한 베이지가 아니에요. 이건 브리티시 밀러레인이라는 되게 영국의 프리미엄 원단입니다. 이게 살짝 이제 왁스기가 먹여져 있으면서도 원단이 되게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제 패딩에도 많이 사용하고요. 이거는 되게 디자인이 과감하게 들어간 그런 패딩이라서 이렇게 스트링을 다 풀고 이렇게 좀 루즈한 핏으로 입어도 되게 멋있는 제품이에요. 어, 이 헤드메이너 이 제품은 사실 상의 단품만 있는 게 아니라 위아래 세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이 되게 매력적인 거거든요. 주, 스트라이프 패턴을 위아래로 이제 교차해서 입어보기 위해서 이런 연출을 한번 입어봤고요. 상의는 스트라이프 초어 자켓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네, 하의로 입은 이 제품도 색깔이 굉장히 강렬한데 상의도 스트라이프가 엄청나게 과감하게 들어간 초어 자켓을 입어봤습니다. 이건 핏이 헤드메이너답게 굉장히 루즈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게 원단이 실제로 입어보시면은 각이 딱 잡히는 엄청 딱딱한 원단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뭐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이렇게 다 열고 입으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요즘에 꽂힌 게 이게 아우터는 위에 버튼 하나만 잠그고 안에는 다른 색깔 이렇게 살짝 비치게 입는 거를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보일 때 그런 멋스러운 느낌? 그래서 저는 한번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제품의 통일성을 위해서 버-, 되게 독특한 버튼을 사용하셨고요. 지퍼랑 버튼이랑 이렇게 이중으로 여밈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퍼 연출, 버튼 연출을 기호에 따라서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것도 이 옷의 장점입니다. 이거는 커스텀멜로우의 색깔로 데님 셋업을 되게 멋있게 해석을 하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제 대기업에서 만드는 브랜드답게 이제 원단이 상당히 좋습니다. 벨벳 느낌의 코튼 소재를 사용하셔서 이제 되게 독특한 느낌이 듭니다. 이게 벨벳이 상당히 고급 소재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오는 그런 느낌이 되게 좋고요. 타입 투 데님 자켓을 좀 모티브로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플리츠가 이렇게 두 개가 잡혀 있고 포켓이 이렇게 두 개가 잡혀 있고 뒤에 이렇게 버클로 장식이 되어 있는 이 세대의 데님 자켓을 모티브로 만드셨는데, 일단 지퍼 플라이로 만들어져 있고 나머지 디테일들이 전혀 이 세대 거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다 과감하게 삭제됐습니다. 또 이제 검은색이기 때문에 밖에 아우터를 입어도 되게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바지도 inseam만 박거나 이제 outseam만 박거나 그런데 inseam, outseam 둘 다 이렇게 박은 고급 봉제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깔끔한 핏의 데님 바지를 만드셨습니다. 어, 요즘에 그런지 락 시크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모헤어 가디건들 찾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확실히 이런 이끼 느낌, 나무 느낌, 뭐 자연의 느낌을 잘 살리는 원단을 사용하는 커스텀멜로우의 이 모헤어 니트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장모로 되어 있어서 hairy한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어떻게 보면 보색 대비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색깔들을 되게 조화롭게 잘 담아내서 되게 좋았고요. 기장감이 이렇게 길어서 이제 락 시크한 분위기가 잘 듭니다. 커스텀멜로우도 원래 이제 오버핏 코트의 전통의 강자입니다. 이 제품도 되게 클래식하면서도 이제 루즈한 핏이 너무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차이나 카라로 연출된 것들은 요즘에 만나보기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이제 하이넥으로 나와서 이런 게 되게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되고요. 상단에 이제 버튼을 이용해서 끝까지 다 잠글 수도 있게 되어 있어요. 이것도 잠그실 때는 이렇게 잠그시고 히든 버튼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양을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되게 인상적인 코트입니다. 되게 독특한 느낌이 드는 그런 코트예요. 고급스러운 이태리 아저씨가 생각나는 그런 코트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장모 중에서도 거의 초장모라고 할 수 있는 이렇게 털이 삐쭉삐쭉 선 이런 소재를 코트에 사용하셨어요. 일반적인 코트에서 잘 볼 수 없는 그런 유형의 패턴이기 때문에 딱 보자마자 눈길을 사로잡는 디자인이고요. 이게 패턴이 세기 때문에 하의로 매칭하는 제품들은 이런 검은 톤으로 입으시는 걸 저는 추천드릴게요. 이런 좀 과할 수 있는 요소들은 최대한 덜어낸 코트입니다. 깔끔하지만 원단 때문에 굉장히 멋있는 코트인 것 같아요.
모든 남자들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는 무통 자켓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저는 베이직하면서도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무통 자켓은 이런 검은 색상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인조로 나오는 제품들이랑은 확실히 차원이 달라요. 이렇게 주름이 지는 느낌이라던가 떨어지는 이 핏감, 실루엣, 그리고 이렇게 루즈한 느낌까지 굉장히 고급스러운 제품인 게 한눈에 봐도 느껴집니다. 막 입었을 때 쫙 감기고 이게 떠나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전체적인 실루엣은 많이 보셨던 이제 무통 자켓이랑 비슷한데 커스텀 멜로우의 제품답게 약간 더 루즈한 핏으로 만들어진 게 좀 특징입니다. 지퍼는 two-way 지퍼로 구성되어 있고 안쪽에 양털 트림까지도 되게 신경 쓴 게 느껴졌어요. 아, 포켓까지도 이제 가죽 포켓을 사용하셔서 전체적인 제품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아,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무드를 좀 바꿔보기 위해서 바지랑 상의 매칭을 한번 바꿔봤습니다. 하의는 커스텀 멜로우에서 굉장히 잘하는 허리춤에 이제 밴드가 들어가 있는, 사이드에 이렇게 플리츠가 잡혀있는 되게 벌, 되게 벌룬 핏의 바지를 한번 착용해 봤습니다. 상단 부분은 굉장히 와이드하면서 아래쪽으로는 tapered가 되면서 통이 좁아지는 그런 바지고요. 커스텀 멜로우의 제품들 중에서는 이런 핏의 바지가 제 하의에 되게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바지를 입어봤고, 상의는 좀 캐주얼한 무드를 더해줄 수 있는 이제 후드티를 입어봤습니다. 이제 후드티는 면 조직으로 된 제품들을 많이 착용하시는데 사실 좀 클래식하면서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시려면은 이렇게 약간 울로 된 후드 제품을 입었을 때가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렇게 지퍼 하나가 달림으로써 후드티랑은 다르게 넥라인을 조절하기가 훨씬 더 용이해져요. 그래서 이거 다 풀어서 이제 코트 같은 데 연출하셔도 되고 잠가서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이 전 되게 괜찮다고 생각됐습니다. 그럼 이렇게 베이스 갖춰진 상태에서 다른 제품 레이어드해서 연출 보여드릴게요. 이런 후드 이너를 입었을 때 가장 매칭성이 좋은 제품이 바로 패딩 제품입니다. 패딩 제품 중에서도 이런 패딩 베스트가 후드티랑 입었을 때 굉장히 예뻐요. 아웃도어를 잘 만드는 코롱의 형제회사답게 이런 지퍼 마감까지도 굉장히 꼼꼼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소재감도 되게 짱짱하게 약간 거친 표면의 느낌이 드는 이런 원사를 사용하셨습니다. 중량감이 있고 터치감이 느껴지는 나일론이라서 착용했을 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었어요. 구스다운으로 충전이 되어 있고요. 안에 있는 지퍼까지도 이렇게 마감 처리가 굉장히 꼼꼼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패딩 베스트는 어깨 라인이 사실 생명입니다. 이게 조금 좁게 연출되어 있으면 어깨가 좁아 보이고 너무 넓으면은 그것도 좀 보기가 싫거든요. 어깨선에 이렇게 딱 맞춰서 처리가 되어 있고 여기 부분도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실제로 활동성까지 확보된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저는 요즘에 브라운 빛깔이 도는 코트에 되게 관심이 많습니다. 커스텀 멜로우에서 이번에 출시된 브라운 코트 중에 전 이 제품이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숄카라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레이어드가 굉장히 용이한 게 이 코트의 장점입니다. 넥라인이 없는 제품들도 물론 좋을 수 있겠지만 살짝 이렇게 있어야지 레이어드 할 때 좀 덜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제가 방금 착용한 이 후드랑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넥라인이 떨어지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핏도 굉장히 루즈한 핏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안에 많이 껴입어도 되게 편안한 착용감이 장점입니다.
이제 안에는 벨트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렇게 앞에 매거나 뒤로 이렇게 연출하는 게 부담스럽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제 안쪽에 벨트가 있기 때문에 겉면에 이렇게 벨트를 착용하실 수도 있겠지만 안쪽으로 벨트를 다 밀어 넣으시면은 뒷부분만 이제 벨트의 형상만 남아 있고 앞면에는 벨트의 형상이 다 사라집니다. 상황에 따라서 꺼내서 입기도 하고 이렇게 숨겨서 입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고급스러운 코트입니다. 친환경을 생각하는 브랜드답게 에코 레더를 이용해서 굉장히 멋있는 가죽 자켓을 이번에 출시하셨습니다. 검은 색깔의 레더 자켓은 많이 보셨겠지만 이렇게 올리브 그린 색깔의 가죽 자켓들은 쉽게 만나보기 어려우실 거예요. 이게 천연 가죽이 아니기 때문에 만들 수 있는 이런 매끈한 겉표면도 되게 인상적이었고요. 포켓도 좀 과감한 디테일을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제 플랩이 살짝 달려 있어서 이렇게 살짝 열고 주머니를 넣을 수 있는 이런 디테일도 되게 좋고요. 일반적인 가죽 자켓에서 잘 사용하지 않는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게 되게 재밌었습니다. 하이넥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넥 부분도 이렇게 다 덮어지거든요. 바람이 새어 들어오면 추운데 그런 게 잘 막아지는 것도 굉장히 좋았어요. 아웃도어, 클래식 제품, 캐주얼 제품들을 다양하게 다뤘던 브랜드인 만큼 재밌는 제품, 재밌는 패턴으로 옷을 만들어내시는 것 같습니다. 외출할 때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연출로 한번 바꿔서 입어봤습니다. 하의로 착용한 제품은 나일론으로 된 팬츠예요. 기본적인 디테일은 약간 fatigue 팬츠처럼 이렇게 생겨 있고 뒷면 포켓은 이렇게 오픈 포켓으로 되어 있는 바지입니다. 저는 지금 삼십이 사이즈를 원래 입어야 맞는데 오버한 실루엣을 연출하기 위해서 한 사이즈 크게 바지를 착용했고요. 버블리 디테일에서 좀 변형을 한 이런 지퍼가 달려있는 knee patch가 여기 앞에 달려있고 되게 두껍고 짱짱한 원단으로 만들어진 바지입니다. 이게 스트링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여서 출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저는 다 풀어서 입었을 때가 좀 이 바지를 즐길 수 있는 올바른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상의에 착용한 제품은 색깔이의 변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fishtail 파카가 나오는데 거기 안에 달려있던 이너를 변형해서 출시된 제품이고요. 조금 오버하고 크롭한 기장으로 나와 있어서 젊은 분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도 옆에 이제 스트링이 달려있기 때문에 기호에 따라서 이제 좀 더 크롭하게 연출하실 수도 있는 것도 이 제품의 장점인 것 같아요. 여기에도 이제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서 손을 넣었을 때 굉장히 포근한 느낌이 인상적이고요. 제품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쪽과 이쪽 면이 분리되어 있는 형태로 지퍼가 구성되어 있어요. 이쪽에 포켓이 있으니까 이것도 되게 신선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최근 들어서 많은 브랜드에서 출시하고 있는 베스트 아이템이 바로 이런 fishtail 자켓입니다. 저도 굉장히 많은 fishtail 자켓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데 짙은 올리브 색깔의 fishtail 파카는 좀 만나보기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입은 이런 나일론 팬츠랑도 잘 어울리고 데님, 뭐 슬랙스 어떤 거 할 거 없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어, 그리고 다른 데서는 잘 볼 수 없는 후드 라이너가 달려 있어요. 독립 상품으로 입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라이너고요. 오늘은 회사에서도 입을 수 있고 주말에는 조금 멋내기도 좋은 브랜드 커스텀멜로우에 방문했습니다. 헤드메이너부터 시작해서 커스텀멜로우가 보여주고 있는 되게 다채로운 아이템을 만나볼 수 있는 성수점 매장에 오시면은 커스텀멜로우의 정수를 만나보실 수 있는 것 같아요. 후드 집업의 other 컬러입니다. 이 색깔이 인디 핑크 색깔이 돌아서 저처럼 약간 얼굴 톤이 어두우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팝한 칼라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이제 검정 색깔 엠에이 원 자켓을 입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실루엣은 어깨가 이제 둥글게 떨어지는 쉐입로 잘 만들어진 엠에이 원 자켓이고, 이 원단이 굉장히 도톰하게 나왔어요. 예전에 커스텀멜로우 다른 라인에서 원단 배색을 한 세네 가지로 만든 블랙라벨 제품을 봤었는데 거기서 사용된 원단을 사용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었고, 엠에이 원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팔 패치도 너무 멋스럽고요. 여기 넥라인도 round neck으로 되어 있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후드랑 입었을 때 굉장히 멋스럽게 떨어집니다. 이게 손목 부분도 더블 립으로 되어 있어서 손목의 연출도 굉장히 자연스럽고, 이제 two-way 지퍼로 되어 있어서 잠가서 연출했을 때 하단 부분을 이렇게 풀 수 있는 기본적인 사양을 다 갖춘 엠에이 원 자켓이에요. 지퍼 디테일도 놓치지 않으시고 이렇게 스트랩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클래식한 느낌도 들고 되게 재밌는 옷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일론 백팩까지 이렇게 메고 커스텀멜로우에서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성수점 방문하시면은 십 퍼센트 할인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성수점 매장 한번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